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수요 성경공부 성경총론 제117강 고린도후서 8장과 9장 말씀을 통하여서 고린도 교인들을 위한 헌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지난 6장과 7장에서 위로를 받아 기뻐하고 다시 활력을 되찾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제 그는 좀 더 침착하지만 격려와 낙관적인 어조로 구제 헌금에 대한 권면을 시작합니다. 또한 바울은 계획했던 구제 모금 사업의 실행 방법과 결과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면서 헌금을 즐거운 마음으로 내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명목의 헌금이든 하나님의 영광과 성도의 평안을 위해 드려야 하기 때문이라고 신명기 15장 7절과 잠언 19장 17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 1절에서 9절 말씀에는 참된 구제 활동의 모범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헌금을 모금하였습니다. 바울이 예로 든 마게도냐 교회의 구제는 그들의 능력 이상으로 자원하여 많은 구제금을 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구제금 호소에 있어서 바울이 언급한 가장 중요한 근거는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모범적인 헌금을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모든 교회의 모 교회였지만 클라우디우스 황제 통치 시대에 발생한 심한 기근으로 인해 매우 궁핍하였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세운 이방 교회들이 예루살렘 모 교회에 진 빚을 잊지 않고 물질적인 도움으로 갚기를 바랬습니다. 참고 성경 구절은 갈라디아서 6장 6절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당시 로마 정복자들에게 많은 천연 자원을 빼앗기고 심한 학정을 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능력 이상으로 자원하여 많은 구제 헌금을 낸 마게도냐 교회를 구제의 모범적인 근거로 제시했습니다. 사실 이들은 누구의 강요도 없이 즐거움으로 이 일에 참여했습니다. 한편 바울은 이러한 구제 헌금이 의무나 강제가 아니라 동정심과 사랑에서 우러나오기를 원했습니다. 즉 예수를 아는 그들의 지식에 호소했던 것입니다.
이는 결국 고린도 교인들에게 예수에 대한 충성과 우리를 구원하신 그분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의 기억을 되찾게 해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구제의 근본 정신을 살펴보겠습니다. 성도들로 하여금 구제의 마음이 생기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람들에게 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 그리고 이 세상 모든 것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라는 사실을 깨닫는 데서 비롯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소유는 물론 우리 자신마저도 하나님의 소유임을 알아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모든 인간들에게 무조건적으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것처럼 그 은혜를 입은 성도들이 이에 감사하여 타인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 10절에서 9장 5절 말씀을 통하여서 구제 헌금의 원리와 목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자신의 부탁을 거절할 수 없을 것이라고 결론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모금 사업의 가장 근본이 되는 원칙과 중요한 점으로 평균의 원칙과 하고자 하는 마음을 들었습니다. 바울이 언급한 참된 연보는 그 동기가 사랑에서 비롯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바람직한 헌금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가진 것으로 예루살렘에 고난당하는 형제들을 도와주면 예루살렘 교인들이 고린도 교인들을 도와줌으로써 서로 돕는 일에 균형을 이루게 된다는 평균의 원칙을 내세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을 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그들 자신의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장 중요한 요소로 여겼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헌금의 액수에 마음을 두지 않으시고 하고자 하는 마음과 정성이 있는지만을 살피시기 때문입니다. 참고 성경 구절은 마가복음 12장 42절에서 44절 말씀입니다. 한편 참된 연보란 그 동기가 자랑이 아니라 사랑에서 비롯되어야 합니다.
체면을 위한 구제는 자기 만족을 위한 구제일 뿐입니다. 자기 만족을 위한 구제는 가난한 자들을 위한 구제가 아니라 곧 자신을 위한 이기적인 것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구제 헌금을 하는 일에 대한 올바른 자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날 교회의 헌금은 성도 간의 교제나 봉사의 성격보다는 하나님과의 종적인 면이 강조되어 예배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 전체를 하나님께 바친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헌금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으로 물질에 앞서 자신을 하나님께 헌신해야 하며 경건하고 진실된 마음과 넘쳐나는 기쁨으로 드려야 합니다. 고린도 후서 9장 6절에서 15절 말씀을 통하여서 너그러운 연보에 대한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헌금을 봉사의 직무 또는 너희의 후한 연보라는 말로 표현하며 헌금을 성도의 섬기는 일이라는 관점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구제에 따르는 축복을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농사의 비유를 들어 성도들이 모든 일에 항상 풍족하여 선한 일을 많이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은혜를 넘치게 주신다는 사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성도들로 하여금 결코 남에게 헛되이 주는 일이 없도록 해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은혜를 받은 자들은 하나님께 감사를 돌리게 될 것이며, 이는 인간에게 성실한 자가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엿보게 합니다. 한편 고린도 교회의 모금 사업은 유대인 교회와 이방인 교회 사이에 형제애를 느끼게 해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는 결국 예전의 나쁜 감정은 사라지고 우애만이 돈독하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 사랑의 실천을 통해 불신자들에게 복음이 증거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올바른 연보가 성도에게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고 고린도후서 9장 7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당연히 즐거이 베풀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야 합니다. 즉 구제 헌금을 하는 자의 덕과 인격은 결국 이웃에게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자비로우심을 발견하게 만들고 그 입에서 찬양이 넘쳐나도록 하는 원동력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구제 헌금에 대해 칭찬하면서 헌금의 목적은 성도를 섬기는 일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헌금은 사사로이 사용되어서는 안 되며 오직 구제와 선교 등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어야 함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이제 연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평의 원리입니다. 바울은 마게도냐 교회들이 궁핍한 상황에서도 순전한 마음으로 넘치게 헌금한 것을 상기시키며 그들은 유대에 있는 성도들을 위한 구호 사업에 함께 참여하는 은혜를 나누어 달라고 우리에게 간청했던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 때문에 바울은 기쁨이 넘쳤습니다. 고린도 후서 8장에서는 구호 사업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마게도냐 교회들의 모금 활동을 객관적으로 관찰하는데 이는 바울의 권고나 계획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디도에 의해 1년 전에 시작되었으며 환난 중에서도 넘치도록 행해졌습니다. 특히 10절에서는 자원해서 했다는 점이 강조됩니다. 또한 자신이 가진 것을 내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없는 것을 요구하시지는 않는다고 고린도 후서 8장 11절과 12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학자들은 여기에 사용된 용어들이 구약 성경 역대기 상에 나오는 다윗의 성전 건축 준비를 위한 축복사와 유사하다고 지적합니다. 참고 성경 구절은 역대상 29장 2절입니다. 다윗은 공적으로 적립된 돈 외에 사적으로 모았던 것도 바쳤다고 말합니다. 고린도 후서에서는 헌금을 은혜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고린도 전서와는 다른 헌금의 목적이 제시되는데 그것은 바로 공평 또는 균형이라는 개념입니다. 공평이라는 개념은 그리스도적인 것이며 모든 것의 법적 동등성을 의미하는데 이는 그리스 도시들의 민주 질서에서 실현되었습니다. 공평은 올바른 행위의 근원이자 정의와도 연관됩니다. 공평 사상의 큰 의미는 이미 그리스 고전시대에 그것이 인격화된 데서 비롯되었습니다. 바울은 이 공평 또는 균형의 이치를 출애굽기 16장 18절을 인용하여 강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축복의 동기. 고린도후서 8장과 9장은 바울의 권면으로 모금이 이루어졌음을 강조하며 헌금을 섬김이라 부릅니다. 그리고 이 편지들은 아가야 교회들에 보낸 회람 편지로 추정되는데 아가야라는 지명은 마게도니아와의 대조를 위해 사용되었으며 당시 가정교회 형태였던 고린도에도 여러 집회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 사도 서신을 돌려 읽는 것은 당시 관습이었습니다. 바울은 마게도니아에서 편지를 쓰면서 아가야 형제들의 행위를 마게도니아 사람들에게 자랑했습니다. 헌금은 1절에서 섬김, 5절에서는 선물이라고 불립니다. 6절은 아까워하며 뿌리는 자는 아까워하며 거두고 축복으로 심는 자는 축복으로 거둔다고 번역되어 바울의 언어 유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헌금은 선물, 풍부한 결실의 의미와 함께 축복의 동기를 가집니다. 이는 구약에서 딸에게 주는 선물이나 다윗에게 바친 예물처럼 정의나 감사가 아닌 공동체 의식과 순종, 기대로 드려진 것과 유사합니다. 바울은 헌금을 남의 궁핍을 돕는 것을 넘어 성도를 섬기는 일, 섬기는 직분, 봉사로 보고 교회 내 봉사로 생각합니다. 8장에서는 자발적인 헌금을 언급했지만 9장에서는 그러한 봉사를 통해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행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9장 7절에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둔다는 말씀에 심는다는 농사의 원칙처럼 수확이 파종에 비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린도 후서 9장은 행한 대로 갚음을 받는다는 보응사상보다는 합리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듣는 사람에게 자유로운 선택을 호소합니다. 즉 아까워하며 마지못해서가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헌금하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연보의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구제는 자기 목숨을 내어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한 한 반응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것을 내도록 독려할 필요는 없습니다. 마음에 원하는 대로 인색함 없이 기쁘게 연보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일이 강제로 이루어져서는 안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고린도 후서 8장과 9장의 말씀을 통해 연보, 즉 헌금의 참된 의미와 정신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마게도냐 교회가 궁핍함 속에서도 자원하여 기쁨으로 드렸던 것처럼 저희도 형식적인 의무감이나 강요가 아닌 사랑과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소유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마저도 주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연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이 공평의 원칙을 이야기하며 드리는 자와 받는 자가 서로 돕고 균형을 이루기를 바랬듯이 저희의 헌금이 교회의 사역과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사용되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성도들을 섬기는 일에 귀하게 쓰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즐겨내시는 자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셨으니 저희가 인색함 없이 풍성한 마음으로 심어 주님의 넘치는 축복을 경험하게 하시고 이를 통해 더욱 선한 일에 힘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저희의 연보를 통해 복음이 증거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자비로우심이 널리 알려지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